행복으로 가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로와 힘을 주는 말씀 묵상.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힘이 됩니다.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응답됩니다. 요즘은 세상이 너무 어수선하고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전쟁이나 기근이나 질병 등이 우리의 마음을 위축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무기입니다. 하루에 한 구절씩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새겨 보십시오. 말씀 묵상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풀어가면서 읽어보십시오. 또 두 번째는 말씀 노트를 준비해서 읽어가며 적어보십시오. 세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에서 말씀을 붙여놓고 눈으로 보며 입으로 계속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소리 내어서 계속 읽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외워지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려고 노력하다 보면 그 모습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가 구하지 아니하였던 우리 삶의 모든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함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시편 46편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55편 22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46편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시편 55편 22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